네, 반갑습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은 사사기 5장 28절과 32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번 한 주도 우리 아이들과 함께 말씀 살펴볼 수 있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정말로 말씀으로 살아가고 말씀으로 생각하고 말씀으로 결정하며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의 모든 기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같이 5장 28절에서 32절까지 <clears throat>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8절입니다. 창문 너머를 보면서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살 뒤에서 부르짖었다네. 그의 군대가 오는 것이 왜 늦어지는 것일까? 그의 전차가 오는 것이 왜 시간이 걸리는 것일까? 그녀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그녀에게 대답했다네. 실제로 그녀도 스스로에게 되풀이해서 말했다네. 그들이 전리품을 찾아서 그것을 나누고 있음에 틀림없다. 한 사람마다 한두 여자를 차지했겠지. 시스라는 색동옷을 전리품으로 얻었겠지. 전리품 색동옷을 수놓은 것, 앞뒤로 수놓은 것을 전리품으로 목에 두르겠지. 여호와여, 주의 모든 원수들이 망하게 하소서. 그러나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솟아오르는 해같이 힘차게 하소서. 그러고 나서 40년 동안 그 땅에 전쟁이 없었습니다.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창문 너머를 보면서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살 뒤에서 부르짖었다네. 그의 군대가 오는 것이 왜 늦어지는 것일까? 그의 전차가 오는 것이 왜 시간이 걸리는 것일까? 그녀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그녀에게 대답했다네. 실제로 그녀도 스스로에게 되풀이해서 말했다네. 그들이 전리품을 찾아서 그것을 나누고 있음에 틀림없다. 한 사람마다 한두 여자를 차지했겠지. 시스라는 색동옷을 전리품으로 얻었겠지. 전리품 색동옷을 수놓은 것, 앞뒤로 수놓은 것을 전리품으로 목에 두르겠지. 여호와여, 주의 모든 원수들이 망하게 하소서. 그러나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솟아오르는 해같이 힘차게 하소서. 그러고 나서 40년 동안 그 땅에 전쟁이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창문 너머를 보면서 시스라의 어머니가 창살 뒤에서 부르짖었다네. 그의 군대가 오는 것이 왜 늦어지는 것일까? 그의 전차가 오는 것이 왜 시간이 걸리는 것일까? 그녀의 지혜로운 시녀들이 그녀에게 대답했다네. 실제로 그녀도 스스로에게 되풀이해서 말했다네. 그들이 전리품을 찾아서 그것을 나누고 있음에 틀림없다. 한 사람마다 한두 여자를 차지했겠지. 시스라는 색동옷을 전리품으로 얻었겠지. 전리품 색동옷을 수놓은 것, 앞뒤로 수놓은 것을 전리품으로 목에 두르겠지. 여호와여, 주의 모든 원수들이 망하게 하소서. 그러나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솟아오르는 해같이 힘차게 하소서. 그러고 나서 40년 동안 그 땅에 전쟁이 없었습니다. 아멘. 이제 이 드보라의 이야기를 마무리하는 마지막 장면인데요. 이 시스라, 이 가나안 왕 야빈의 군대 장관 시스라. 그리고 그들은 철 병거가 900대가 있었다라고 했죠. 굉장히 강력한 군대입니다. 그런데 그러니까 당연히 어딜 가나 늘 승리했을 거예요, 그들은. 그런데 이번에 가나 이스라엘 백성들과 전쟁을 하는데 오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시스라의 어머니가 걱정을 하는 거죠. 이런 적이 없는데 그의 군대가 왜 늦어지는 것일까? 왜 시간이 걸리는 것일까? 그러면서 그들은 이렇게 되풀이해서 말한 것입니다. 그들의 바램이었던 거죠. 전리품을 찾아서 나누고 있음에 틀림없다. 전쟁에서 승리해서 전리품을 찾는 것에 전리품이 너무 많이 얻어서 그것을 나누는 시간이 걸리니까 늦게 오는 것일 거야 라고 하면서 설마 졌거나 죽었거나 하지 않았겠지 라는 그러한 걱정을 애써 지금 뒤로 하고 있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죠? 하나님이 승리하셨죠. 원수들이 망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주를 사랑하는 사람들은 솟아오르는 해같이 힘차게 하소서. 여러분, 솟아오르는 태양, 새로운 날이 시작될 때마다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을 못 떠오르도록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있을까요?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태양이 떠오르도록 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천지 만물을 다스리시고 창조하시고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분이세요. 그 하나님이 철병거 900대를 가진 이들에게 질 수 있을까요? 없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질 수 없습니다. 잠시 하나님이 이 죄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넘겨주시고 그들이 정신 차리도록 버려주신 것뿐이지 결코 그들이 승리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것보다 강한 우리의 참된 왕 되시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것이 이 세상을 살아가는 가장 지혜로운 방법이에요. 가장 강하고 완벽하고 절대적인 그 하나님을 믿는 것이 그 어떠한 보험보다도 안전한, 나를 안전케 하는 어떠한 조건보다도 강력한 것이다라는 것을 우리 친구들이 꼭 믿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모든 것을 이긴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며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살펴보면서 하나님 이미 우리에게 모든 것을 허락하신 그 하나님을 믿으며 내 삶에 주어진 내 인생이라는 과정을 하나님의 말씀만을 강하고 담대하게 붙들고 지키며 날마다 크리스천 정신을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날마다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오늘도 잠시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참 이 가나안의 군대 이 사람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었던 철병거 900대를 의지하며 참 강하다, 우리는 언제나 어디서나 승리할 수 있다라고 믿었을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그 어떠한 힘도 능력도 보잘것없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다시 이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드보라와 바락을 통해서 헤벨의 아내 야엘을 통해서 구원하여 주셨던 것을 우리가 바라보면서 다시금 깨닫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가장 강력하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모든 것을 이깁니다. 그렇기에 하나님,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며 우리의 인생이라는 과정을 걸어가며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의 말씀만을 붙들고 지키며 걸어갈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크리스천의 정신을 날마다 지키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